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대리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은 현대 그랜저IG 차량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경제적으로 사용 가능한 LPG 차량으로 제가 오늘 가지고 나왔고요. 자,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현대 그랜저IG 3.0 LPI Exclusive 등급에 위치해 있는 차량입니다. 모던이나 프리미엄 등급보다는 더 높은 등급에 위치해 있는 Exclusive 등급이기 때문에 지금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파노라마 선루프, 내비게이션, 스마트키 기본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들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또한 검정색 그랜저도 물론 이쁘지만 흰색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그랜저는 정말 정답인 것 같아요. 그냥 겉에서만 봐도 딱 이쁜 느낌이 주고 있잖아요. 자, 일단 이 차량은 2018년형입니다. 키로수 83,000km 달린 연식 대비 키로수는 다소 한 10,000km 정도 더 달렸죠. 그렇지만 가격을 정말 꽉 잡고 나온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무사고 차량으로 나와 있고 아쉽게도 뒤쪽에 트렁크만 교환이 되어 있는 단순 외판 교환 차량입니다. 자, 단순 외판 교환이면은 주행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죠. 그 증거로 엔진 미션 하체에서도 미세누유 없는 성능 올양호의 차량을 가지고 나왔고요. 저희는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을 2220만 원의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앞쪽부터 소개 한번 시켜드릴게요. 자, 헤드라이트나 아래쪽에 안개등 보시면은 깨진 부분 백화현상 없이 잘 들어가 있고요. 범퍼 쪽에는 아쉬운 스크래치 보여지고 있네요. 자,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 LED projection light로 하얀색 등이 나온다는 점을 설명을 드리고요. 앞쪽에 전방 감지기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는 높은 Exclusive 등급에 위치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약 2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보여주시면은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보여지고 있네요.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트 들어가 있고요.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보여드릴게요. 자, 흰색 차량이다 보니까 스크래치가 있으면 바로바로 보입니다. 근데 지금 제 눈에 보이는 스크래치가 하나도 없어요. 조수석 쪽에는 정말 깔끔한 외판 상태를 갖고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뒤쪽에 보여주시면은 이렇게 손잡이 부분에 도어 캐치 버튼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어서 스마트키까지 들어가 있다는 걸 설명드립니다. 자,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약 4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보여주시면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아쉬운 스크래치는 있네요. 자, 뒤쪽으로 오셔서 제가 교환됐다는 부위가 바로 이 트렁크 부위인데요. 트렁크 부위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후방 감지기랑 후방 카메라 당연히 포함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트렁크 한번 이렇게 눌러서 주시면은 이렇게 잘 열리고 있죠. 트렁크 열리고 닫힐 때 잡소리 없이 정말 잘 교환이 된 차량으로 보이고 있고요. 안쪽에 LPG 차량이기 때문에 LPG 가스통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아래쪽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 보여지고 있었고요. 자, 그랜저IG 같은 경우에는 또 대류등이 상당히 멋있죠. 이렇게 일자로 쭉 이어지는 테일 램프가 굉장히 멋있게 뒤에서 봤을 때도 그냥 멋있다, 이쁘다 라는 소리가 절로 나올 정도로 잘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운전자 쪽 측면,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운전석 외판 상태까지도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인데, 자, 저희가 며칠 전에 이 차량을 광 작업까지 다 하고 나와갖고 또 외판 상태도 굉장히 훌륭하고 흰색 차량인데도 광이 정말 잘 나고 있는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랑 같이 휠, 타이어, 외판 상태 보셨는데 또 보신 분들은 보셨겠죠. 제가 일부러 좀 파노라마 선루프를 열어놨어요. 매력 요소니까 열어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2열로 들어가서 나머지 옵션들 가죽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을 하였습니다. 제가 어제 LF 소나타를 타고, 야, LF 소나타가 왜 이렇게 넓어? 그랜저급으로 넓네 했었는데 <laughs> 아니네요. 그랜저가 훨씬 넓긴 하네요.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상당히 많이 남고 있고요. 가죽 상태 보여주시면 8만 킬로밖에 안 탄 차량이어갖고 상태 역시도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네요. 지금 위쪽에는 뭐 실내등 이런 거 다 잘 들어오고 있고요. 이쪽에 보여주시면은 오디오 컨트롤러까지 들어가 있는 exclusive 등급의 차량입니다. 또한 도어 트림 쪽도 한번 보여주시면은 이렇게 우드 포인트까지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 후석 커튼 전부 다 포함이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2열에 열선 시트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어서 전좌석 열선 시트는 당연히 있고요. 1열 같은 경우에 통풍 시트도 있습니다. 앞으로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1열 시트에 탑승을 하였습니다. 그랜저 IG의 키는 이렇게 키 2개 구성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저번에 또 뭐 키 하나만 있는 거 말고 두 개 있는 거 보여주세요 해갖고 두 개 있는 차량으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스마트 키이기 때문에 버튼 시동 한번 눌러주시면 시동 일발로 잘 걸리고 있고요. 현재 실키로수는 89,500km, RPM 부조현상, 계기판 경고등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시동 걸자마자 지금 의자도 움직였고 핸들도 telescopic으로 잘 움직였다. 그렇다는 거는 메모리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은 1열 같은 경우에는 오토 윈도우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또한 조수석은 walk-in 시트까지도 가능하다는 거를 설명드릴게요. 자, 위쪽부터 설명 한번 도와드리면은 위쪽에 실내등 잘 들어오고 있죠. 아래쪽에는 선글라스 수납 공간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이쪽엔 비닐도 뜯지도 않았네요. 그 다음에 제가 파노라마 선루프 지금 열어놓은 상태인데 닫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닫힐 때도 부드럽게 걸림없이 잘 열리고 닫히고 있고요. 조금 어두우니까 썬루프는 오픈하고 이렇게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센터 fascia 쪽 보여주시면은 이렇게 내비게이션 포함이 되어져 있고 이 아날로그 시계까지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날로그 시계도 저는 몰랐는데 그랜저 IG에서 옵션으로 나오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뭐 LPG 안에서도 모던 등급, 가장 낮은 등급으로 가면은 이 아날로그 시계 빠진 그랜저가 있는데 조금 없어 보입니다. 자, 그 아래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블루투스 가능한 오디오 컨트롤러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라디오 한번 들어볼게요. 자, 라디오 역시도 상당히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풀 오토 공조기 포함이 되어져 있어서 오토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은 내비게이션에도 잘 연동이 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이 아래쪽으로 보여주시면은 풀 오토 공조기 아래에 1열에 열선 시트 추워갖고 좀 틀어놨고요. 1열에는 통풍 시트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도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은데 우선 이쪽에는 이제 무선 충전, 핸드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이렇게 수납 공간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USB 단자, AUX 단자, 12V 시거잭까지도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쪽에 2구 컵홀더 공간 들어가 있고요. 측후방 감지기 버튼, 리어 커튼 버튼까지 있어서 리어 커튼 누르게 되면은 뒤쪽에서 리어 커튼 올라오고 다시 누르면은 내려오는 모습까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어봉 뒤로는 드라이브 모드 변경할 수 있는 것과 오토 홀드, 그다음에 전자 파킹 사이드 브레이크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Armrest 앞에도 약간의 수납 공간, 그 다음에 armrest도 넓은 수납 공간을 갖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스티어링 휠 쪽 한번 보여드리면은 스티어링 휠 가죽 핸들로 되어 있고 가죽 해지거나 찢어짐 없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입니다. 음성인식 가능하고 오디오 컨트롤러, 핸즈프리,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 오토 라이트는 물론 오토 와이퍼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뒤쪽에 후방 카메라랑 감지기 있다고 설명드렸었죠. 후진기어 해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 감지기 잘 작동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후진, N단, 드라이브. 지금 계기판 쪽만 한번 보여주셔도 지금 미션 변속 중에 있는데 RPM 부조 하나 없죠. 그러니까 LPG 차량들은 이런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엔진 소리 조용하고 미션 상태 좋고 이런 것들이 참 좋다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밖에 나가서 엔진 소리까지 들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엔진룸 열어봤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렇게 저랑 같이 엔진 소리 들어보셨는데 굉장히 정숙한 엔진 소리 갖고 있죠.
그런 분들이 있어요. LPG 차량 요즘에 뭐 LPG 기름값도 비싸져서 그렇게 메리트가 없어졌다, 휘발유랑 비슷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여러분들 LPG 세단만의 장점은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엔진이 정숙하다라는 또 다른 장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1, 2m만 떨어지면 정말 시동이 걸려 있는지 모를 정도로 좋은 엔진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그랜저나 K7 같은 경우에 LPG는 V6잖아요. 3000cc LPG이기 때문에 힘 역시도 딸리지 않는 좋은 엔진을 갖고 있다는 거죠. 자, 이 차량 세부사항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현대 그랜저IG 3.0 익스클루시브 LPG 차량입니다. 이 차량 2018년식 키로수 83,000km 정도 달린 차량으로 연식 대비 키로수도 거의 적정 키로수를 뛰었다고 볼 수가 있고요. 무사고 차량으로 나와 있고 아쉽게도 뒤쪽에 트렁크는 교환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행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죠. 그 증거로 엔진 미션, 하체에서도 미세누유 없는 성능 올양호의 차량이라는 거죠. 지금 영상 보시다시피 LED projection 라이트 흰색으로 나오고 있는 점 잘 보여지고 있을 거고요. 이 차량 일단 흰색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쁜 차량, 저희가 2220만 원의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탁송 거래도 하고 있는데 이 차량은 진짜 탁송 거래하면 제가 자신 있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톤칩 하나 없고 스크래치도 하나 없는 이 차량, 누가 받으시든 만족하실 겁니다. 자, 지금까지 그랜저IG 소개시켜드렸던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대리입니다. 감사합니다.